한국 보험과 홍콩 보험은 어떻게 다를까요? 비교할 수 있을까요? 같은 보험사라도 진출한 나라마다 상품이 다른 이유는 의료제도, 경제 수준, 법률, 라이프스타일, 기대 수명과 질병 발생률, 보험 시장의 성숙도 등 많은 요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국민건강보험제도 덕분에 기본 의료비 부담이 낮은 반면 홍콩은 민간보험 의존도가 높아 개인 의료 및 질병보험이 사실상 필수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건 한국 보험은 한국 생활에 최적화되어 있고 홍콩 보험은 한국 보험으로 채우기 어려운 부분들을 보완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어느 쪽이 더 좋다, 나쁘다라고 단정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향후 어디에서 생활할지, 자녀 교육이나 은퇴 준비, 해외 이주나 장기 체류 같은 구체적인 목표가 무엇인지, 그리고 현재 보장 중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점검해 보는 것, 각자의 상황과 목표에 맞는 최적의 보장 조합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보장의 빈틈을 가지고 계신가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 점검하고 가장 알맞은 방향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맞춤 상담 가능합니다. 아래 링크에서 편하게 문의 주세요.